아, 나 요즘 부산에서 지금 한 20일 동안 여기 살고 있는데 여기 내려왔다 그래가지고 한번 KT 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구경 나왔습니다. 심재민 선수가 내가 옛날부터 좋아하는 선수라 얼마나 늘었나 한번 궁금도 하고 그래서 한번 보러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야구부장 오늘 기장으로 왔습니다. ktwiz 제 캠프에 제 따로 이제 콘텐츠도 촬영을 하고 강백호 선수 그리고 우리 또 감독님 인터뷰도 할 겸해서 왔는데 이렇게 또 ktwiz 유튜브에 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네, 지난해 우리 KT 팬들 축하드립니다. 첫 가을 야구 축하드립니다. 조금 아쉬움은 있었죠. 올해는 더 흥하는 그런 시즌이 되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여기 캠프에 와서 KT 특집 한번 마련을 하려고 합니다. 와보니까 날씨도 생각보다 따뜻합니다. 예, 어제 좀 쌀쌀했는데 오늘은 따뜻하고, 그리고 지금 4개면 중에서 3개면 야구장을 쓰는데 지금 메인 야구장 같은 경우는 또 천연 잔디이기도 하고 선수들 활발하게 훈련하고 있는 모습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알몬테 선수는 지금 합류를 해 있고 외국인 선수들 지금 속속 귀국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뜻한 날씨 속에서 ktwiz 2021년 힘차게 만들어 가시기를 기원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